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이곳, 동순동 드림아트센터 2관, 페어, 베를린에 찾아주신 나의 동지 여러분, 밀거맨, 그리고 사랑합니다. 어, 네. 우리 파트로 크로스, 네. 우리 동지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아, 어, 네. 이렇게 그 추운 날씨 속에서도 어디 가시네요? <laughs> 그 추운 날씨 속에서도 어, 저희 일리아스를 찾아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아킬레스 영웅의 탄생의 순간에 함께하게 돼서 여러분과 함께하게 돼서 너무나도 어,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네, 날씨가 춥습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네 이상 파트로플레서습니다자데이다시네요한개 받았으니까 두 개로 돌려주세요 나의 데이다 자, 나의 네. 아름다운 데이다 우리 동지 여러분께 한 말씀 저한한 약속을 지켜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여러분들이 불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만든 옷을 입어줘서 너무 영광이고, 갈아입으러 들어가시는 줄 알았는데 아닌가요? 그건 조금 있다. 배우씨 마음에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대다가 <laughs> 한 두 세벌 여벌을 같이 줬으면 좀 고민을 해봤을텐데 이거 한벌밖에 안받아서 이걸 입을 수 밖에 없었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두분 잠깐만 얘기 나누고 계세요 알았죠? <laughs> 어, 우 감사합니다 초면에 이렇게 손으로 안녕하세요 제 친구? 아나제 친구 아 저도 제 친구 내 친구 아, 아, 우리 친구? 네, 친구. 보통은 아니네요, 저분도. 네, 아, 말씀 많이 들었어요. 무슨 얘기요? 보통 아니시라고. 아. 보라색 좋아하신다고 좋아해요. 네, 누가 봐도 알겠네요, 보라색 좋아하시는 거. 핑크색 좋아하시나요? 저요? 네, 그렇게 잘 어울리나요? 보시기에. <laughs> 막 쏘사. 갑자기 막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자, 어떻게, 그냥 여러분께. 아, 킬레! 금방 오셨네요 좋습니다. <laughs> 자, 학창 시절의 기억을 떠올리며, 저희가 또 멋진 코트콜 해. 네. 야죠 네. 네. 여러분. 아. 언제가 저희가 저쪽. 어디 가볼까요? 대구 정도 내려가 볼까요? 대구에 좋은 극장 많거든요? 대구 만화임 오페라 하우스에서 예, 저희가 또버킹트과와비 그리고 막창 먹는 즐거운 시간이 꼭 오길 바랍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가요차는 커튼과 함께 한 줄을 마무리하는 우리 페어에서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first of